요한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기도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에 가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얻은 아랫사람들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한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칠 절 다 합독하겠습니다. 이에 다시 예수를 누구를 찾냐 물으신데 이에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아멘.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음, 무슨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보게 되면 내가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라. 예. 그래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라 말씀하셨어요. 그죠? 근데 내가 예비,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 동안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니까 주님이 더 이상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잖아. 그죠? 안 보이더라도 십오 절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에 가지니 포도나무에 꼭 붙어, 붙어 있어야 된다. 어. 때로는 우리가 은혜 생활하면서 막 주님 만나면 은혜 속에 막 풍성하게 은혜 받고 막 주님을 매일 만나고 어? 기쁨과 이런 속에 은혜가 충만한 가운데 믿음 생활 하잖아요. 그죠? 그때는 예수님 붙드는 게 쉬워요? 힘들어요? 쉽죠? 근데 때로는 막 주님 안 계신 것 같고 막 내 마음이 막 공허해지고 어, 은혜도 막 소멸되고 막 환경이 안 좋고 그러면 그때도 너는 가지니 나는 포도나무 가지니 가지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어. 그러는 거예요. 얘 먼저 다니던 교회 다닐 때 정말 뜨거웠, 뜨거웠어요. 금요일이면 한 사십 명, 오십 명에서 정말 한 시간 막 성도기도 하는 거야. 근데 한 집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주여 소리를 못해요. 나오지 않는 거야. 근데 사모 안 하는 게 아니고 사모해. 그러니까 막 마음이 막 상한 거야. 남들은 막 뒤집어지고 깨지고 막, 막, 막 울고 그러는데 주여 한마디가 안 나와요. 그럼 제가 랄랄랄라 하면서 옆에서 삼십 분씩 막 같이 해도 안 터져. 일 년, 이 년 그러다 보니까 이, 이 집사님이 교회 관두겠대. 왜? 그랬더니 남들은 다 응? 그냥 뒤집어지고 뭐 어찌고 막 난리 나는데 자기는 주여 한마디가 나오질 않거든. 그 창피해서 이 교회 못 다니겠대. 그래서 제가 집사님, 매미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언제 울지. 근데 매미는 날아다니면서 못, 못 울거든요. 어, 날아다니면서 우는 게 아니라 나무에 붙어 있어요. 울어서 언제까 이 나무에 붙어 있다 보면 맴맴맴 하고 소리 날 때가 있어요. 날아다니면요 평생 못 울어요. 그래서 어떠니 진짜 교회에 그냥 붙어 있었어요. 한 이 년 지나더니 저한테 전도사님 고마워요. 그래. <laughs> 뭐가요? 그랬더니 그때 전도사님이 제가 교회를 떠나서 어, 딴 교회를 막 가려할 때 매미가 나무에 붙어 있다 보면 막 운다 그러는데요. 요즘 눈물이 나기 시작해요. <laughs> 그랬는데 그럼 기도하면서 <laughs> 방언으로 기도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 우리 포도나무에 붙어 있읍시다. 할렐루야. <laughs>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라. 그럼 내가 보혜사를 보내주겠다. 그래서 십육 장 보게 되면 예? 예. 심지어 보혜사를 보내주는데 그건 진리의 영이야. 그래서 그가 들어와서 네 안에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말하시라. 어. 이 포도나무에 쫙 붙어있고 열심히 십자가에 가다 보게 되면요, 그분이 내 안에서 그분의 의를 나타나기 시작하고 죄에 대해서 내 죄가 예전에는 육신의 행위로 짓던 죄를 마음으로 짓던 죄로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죄성이 올라오기만 해도 막 미동하는 것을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 닮지 못하는 걸 죄를 깨닫게 하시고, 죄를 계속 변화시켜줘. 매일 똑같은 죄 갖고 우리가 그러면 안 돼, 그죠? 제가 요즘은 이제 뭐로 이제 또 죄를 느끼시냐면, 어떻게 정말 믿음생활 지금 하면서도 어, 엘벧엘교회 담임 목사 담당하면서 말씀 전하면서도 내가 더 깊은 영적인 원리가 안 깨달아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야, 내가 왜 이러지? 그래서 그때 그걸 죄를 깨달아. 근데 성장치 않으면 내 물은 내가 내 마음이 세상 것에 대해서 많이 갖고 있다, 아니, 놓지 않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죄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죄에서 자꾸 변해가야 돼. 아주 세미하기까지. 그래서 주님 닮은 모습이 안 나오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서 깨달아지지 않고 선포되지 않고 막 내 마음이 공고해지고 나는 왜 이런 존재밖에 안 되지? 이런 이렇게까지 죄를 인도해 주신다는 거. 할렐루야. 어. 그 심판이 돼요. 그렇게 되면 내 안에 어, 심판의 대상이 누구예요? 나야, 나. <laughs> 우리는 남은 저 심판을 그게 없어요. 나를 심판해야 되는데 믿음이 어릴 때는 막 남을 심판하잖아요. 그죠? 어, 나를 심판하지 않고 막 남을 블레임하고 남을 막 하게 돼 있어. 그럼 참 심판이 참 뭐 나, 나를 심판하는 것은요, 뭘 심판해요? 주님 닮지 못한 모습을 심판하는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이게 주, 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대해서 책망하시리라, 심판하시리라. 할렐루야. 예. 그런 주님이 지금 이 말씀하시고, 어, 그 십칠 절 십이 장 보니까 내 너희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러면 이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해서 막 책망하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것이 막 내 안에 죄가 떠나가고 주님의 의가 나타나고 나를 막 책망하다 보게 되면 어, 언젠가는 영화롭게 하리라. 이 말씀하신 거야. 이 영화롭다는 건 뭐죠? 성화를 거쳐서 주님을 닮은 걸 영화롭게. 예. 예. 주님을 닮을 때 우리 삶을 통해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잖아요. 그죠? 그런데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은 뭐예요? 주님이 내 안에 풍성히 들어오셨기 때문에 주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렇게 되면 내가 육신적 존재로서는 예, 주님이 내가 육신적 존재인 한 내 주님이 내 안에 풍성히 들어올 수가 없어. 그죠? 그래서 내 존재가 영적 존재로 변하고 계속 십자가 일 갈 때 주님이 우리 영혼 속에 생명으로 충만하게 오셔서 그분이 우리 삶을 막 이끌어가기, 살아가기 시작해. 그것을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어. 그런 삶을 살게 되면 그게 영화야. 영화는 뭐냐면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면 다 영화로운 삶을 살아요. 그런데 우리는 죽어서 천국 가서 영화로운 삶을 살기 전에 이 육신의 삶을 살아가는, 육체를 갖고 육신의 세계를 살아가는 동안에 영화로운 영생의 삶을 삽시다. 할렐루야. 어, 그, 그, 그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 야, 너희는 죽어서 천국 가서 영생의 삶을 살 존재가 아니요. 미리 앞당겨서 이 삶 속에서 영생의 삶을 살아야 될 거야. 그러기 위해서 내가 이제 가는 거야 하고, 그리고 십팔, 십팔 장 보니까 진짜 이제 십자가의 길을, 고난의 길을 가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이 말씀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신 곳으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거기 있더라. 근데 이것은 주님이 그때그때 생각나셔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예요. 그죠? 어. 예정하시고 계획하신 거야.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보게 되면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너는 그의 발꿈치를 물리라. 우리는 여자의 후손이래. 근데 그러면 아담, 야, 여인의 후손, 뭐 마리아를 통해서 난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해갔죠. 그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여자의 후손이라고 얘기하고 그 여자의 후손 중에 우리도 들어있죠. 그죠? 어. 근데 마귀한테는 너는 그래. 근데 창세기 시절에 있던 그 사단 마귀의 뱀이 있잖아요. 그 뱀이 너는 이 시간도 너야. 사단 마귀가 그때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선악과를 따먹여 있던 이 사단 마귀가 지금도 이 시간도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 그죠? 너는 그랬으니까. 그 존재가 지금까지 있어. 어. 왜요? 예전에는 우리를 타락해 하려고 있었지만은 지금 이 시간은 내가 육신의 존재로 있을 때는 나의, 나의 구원을 이루어가지 못하게 하려고 막 끌어당기는 존재 같아. 그런데 주님이 사단 마귀를 다스리는 영으로서 그분은 그분이 아니고 사단 마귀는 하나님에게 이용당해서 사용하셔서 우리 구원을 이루가기 위해서 사단 마귀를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사단 마귀는 불인 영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가 분명히 불이요, 그죠? 우리 구원을 이루어가시는 도구로서 부리는 거야. 근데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면 아버지의 권세를 가졌어요, 안 가졌어요? 그래서 우리도 언젠가는 사단 마귀를 다스리는 권세를 소유할 줄 믿습니다. 어. 그래서 이 사단 마귀를 통해서 우리가 막 다스려서 우리 구원을 막 이루어가는 걸 우리 알고 깨달아야 돼. 예. 그래서 더 이상 사단 마귀는 두려운 존재가 아니야. 사단 마귀가 두렵지 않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인 줄 아세요? 사단 마귀가 갖고 있는 권세가 뭐예요? 사망의 권세야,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리고 할 때 막 사망에 대해 무서워서 두려움이 막 두려워서 어, 뭐가 두려워서 죽는 게 가장 두렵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과 제가 믿음이 어리지 않고 성숙되어져서 창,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십이 장까지 계속 이루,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 사단 마귀가 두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이 육체라는 나라는 걸 알, 알았을 때는 사단 마귀가 참 두려운 존재야, 그죠? 근데 이, 이 육체가 내가 아니요, 내 안에 영혼이 난데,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는데 뭐 사망의 권세가 두렵겠습니까, 그죠? 할렐루야. 아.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이 그때그때 생각나서 하신 게 아니고 하나님 창세전부터 예수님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건데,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할 것이요 너는 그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하나님 계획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을 보게 되면 그것 찔리면 너의 허물이려며 십자가의 죽으심을 얘기하잖아요, 그죠? 어, 그 다음에 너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요 징계를 받으면 징계를 받으면 예수님 징계를 받으면 징계를 받음으로써 너희가 평화를 누리고 너희가 채, 예수님 채찍을 맞음으로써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어, 십자가의 사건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죠? 우리 구원을 이뤄가시는. 그러니까 지금 이 구원을 이뤄가는 이 과정 속에서, 이 구원을 이뤄가는 속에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존재가 있고, 근데 하나님이 사단 마귀도 구원을 이뤄가신 도구로서 사단 마귀를 이용해요, 그죠? 사용하신단 말이야. 그런데 구원을 이뤄가시는 과정 속에서 똑같이 사단 마귀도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데, 여러분과 제가 주님에 의해서 쓰임받는 존재가 있고, 하나님 또 이 유다는 사단 마귀, 하나님 구원을 이뤄가는데 유다가 쓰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쓰임 받았죠. 근데 누구에, 누구에 의해 쓰임 받았어요? 하나님의 쓰임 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어, 구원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사용하는 마귀의 쓰임을 받았어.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계획을 이뤄가시려고 예비하시고 또 쓰임받는, 응, 쓰임받는 또 짐승도 있었죠, 그죠? 예수님이 예수를 지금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누구 타고 갔어요? 어, 나귀 새끼 타고 갔어. 짐승도 쓰임받고 사람들도 쓰임받고 이 사단까지 쓰임받았어. 근데 삼 절 보니까 유다가 군대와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이제 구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구원 과정에서 쓰임 받는데 유다가 마귀의 쓰임을 받았어, 그죠? 근데 마귀의 쓰임, 쓰임 받는 사람들의 모습은 뭐냐 하게 되면요, 보게 되면 유다와 베드로, 베드로도 구원의 과정에서 쓰임 받았어, 그죠? <clears throat> 차이점이 있어. 뭐냐 하게 되면 유다는요, 나중에 자기, 자기 잘못을 깨달았어요, 안 깨달았어요? 깨달았죠. 근데 깨달았는데 주님이 생각났어요? 스스로 뉘우쳤어요. 어. 스스로 뉘우치는 자들은 우리가 주님이 생각나서 뉘우치는 자와 스스로 뉘우치는 자의 차이점이 있어. 우리는 뭐야, 그 스스로 뉘우치는 자들은요, 뉘우치기만 하지 삶이 돌이키지 않아. 스스로 뉘우치는 거야. 근데 주님이 안에서 주님이 말씀이 생각나서 떠올라서 자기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는 자는요, 삶을 돌이키고 그 자신이 구원을 이뤄가게 돼 있어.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매일 회개하잖아요. 근데 과연 회개하고 십자가에 가서 회개하는데 계속 내 안에 구원을 이뤄가고 있느냐? 구원을 이뤄가고 있지 않느냐? 아직은 내가 구원을 이뤄가고 있으신 분들은 주님의 쓰임받아서 구원 과정을 이뤄가고 있고 주님 안에 있으면서 아직 내가 아무리 죄를 고백하고 회개할지라도 삶이 돌이키지 않고 막 구원을 이루어가지 못하고 그 믿음 갖고 있다 그러면 아직은 내가 사단의 권세 안에 있기 때문에, 물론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서 구원을 이루어가시려고 오셨지만은 아직 내 안에 사단의 권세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회개를 하는데 삶을 돌이키고 구원을 이루어가지는 깊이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과연 지금 마귀는 뭐예요? 나를 지금 하나님께 쓰임 받는데 내 안에 들어, 내 안에 들어와서 일단은 내 안에 내 자신을 변하지 못하게 막 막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어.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단은 자기, 하나님을 사용하시는데 사단은 또 자기 뜻이 있어. 그죠? 자기 뜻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는 대로 계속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 사용되지만은 나름대로 자기 뜻이 있어서 구원을 이뤄가는데 자기 뜻이 있어서 또 어린 영혼들을 주님에게 가지 못하게 막고 있어. 자, 봅시다. 십자가에 예수님 못 박히시는데 사단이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죠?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에서 구원을 이루어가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근데 하나님이 마귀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가시는데, 그죠? 어, 십자가 사건을 일으키는데 마귀는 자기 뜻을 행하려고 했어요? 하나님 뜻을 행하려고 했어요? 자기 뜻을 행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는 거야. 근데 그거 자체가 하나님의 쓰임받은 거예요? 안 쓰임 안 받은 거예요? 쓰임받은 거예요. 자기, 자기 뜻을 행하려 했지만은. 근데 구원을 이루어가지고 위해서 사단은 안에서, 우리 안에서 자기 뜻을 이루어가려고 또 어, 하나님 인용 당하시면서도 믿음이 어린 자들을 꽉 붙들고 어, 사단의 자기의 그 안에 두려고 막 발버둥 치는 거야. 우리가 여기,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은 전부 매일 주님 안에서 내 안에 주님 앞에 잘못된 걸 깨닫고 매일 입술로 고백하면서 매일 구원을 이뤄갈 줄 믿어요. 그것을 이겨나가는 방법은 오직 기도와 말씀밖에 없어요. 오직 말씀으로, 오직 기도로 아니에요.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하여 지니라. 할렐루야. 예. 더 이상 우리 사단마귀에 속지 말고, 어, 사단마귀는 우리를 구원을 이뤄가는 도구로 허락하지 말고, 언젠가 십자가 길을 열심히 가게 되면 내 자신이, 아, 사단마귀가 내 안에 영이 있는데 그 영이 있기에 내가 내 자신이 잘못된 것을 알고 십자가 처리하고 회개함으로써 언젠가는 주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도구로 사단 마귀를 내 안에 허락하셨구나. 하나님이 그것을 깨달을 때 그때부터 생명의 성령에 의해 역사하고 죄와 사망의 법이 우리가 떠나갈 줄 믿습니다. 예. 그러한 믿음의 첫째 믿음의 목표가 뭐예요? 영적 소망이 죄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 해방될 때까지 온전히 우리 자신을 내어드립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서 귀한 은혜의 시간 허락하여 주셔서 매일 새벽에 나와 이렇게 하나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기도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이 자신을 깨닫고 죄를 고백할 때 우리가 유다와 같이 스스로 뉘우치는 그런 죄가 아닌, 그래서 구원을 이루어가지 못하는 그런 죄가 아닌 베드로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주님이 내게 주신 깨달음으로 내 자신의 죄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회개케 하심으로써 내 안에 있는 죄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생명이 풍성함으로써 언젠가는 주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구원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